6월 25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의 막말 사태에 의료계가 공분하고 있습니다. 안 의원은 정신병원 개설을 놓고 자신의 지역구인 오산시 주민들이 반발하자 해당 병원 부원장을 향해 일개 의사가 감당하지 못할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라는 협박성 발언을 했는데요. 이에 최대집 대한의사협회장은 국회 앞에서 1인 시위를 하고 안 의원을 검찰에 고발하는 한편 국회 윤리위 제소를 위한 서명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 의사회도 분노하고 있는데요. 부산광역시 의사회는 24일 안 의원의 사퇴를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의사회는 안민석 의원이 전국의 50만 중증 정신질환자와 가족들에게 사죄하길 바란다면서 일개 국회의원으로서의 부족함을 통감하고 의원직을 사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안 의원이 보건복지부 장관을 면담한 지 불과 사흘 뒤에 병원 개설 허가가 취소된 사실을 언급하면서 장관을 압박하고 국민을 협박하는 안 의원은 국회의원의 자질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안민석 의원의 막말 사태를 계기로 정신병원 설립을 둘러싼 지역 갈등이 과거엔 어떻게 해결됐는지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주민의 반발이 법정 공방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번 오산시 사태가 일어나기 불과 5개월 전에 대법원 판례가 나온 게 있습니다. 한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이 규모를 확대하려고 개설허가 변경 신청을 냈는데 관할보건소가 주민들이 반대한다는 이유로 불허했습니다. 병원 측이 행정소송을 제기했는데 대법원은 병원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막연한 주민들의 부정적인 정서만으로는 병원 증설이 공공복리에 현저하게 반한다고 볼 수 없다는 게 재판부의 판단입니다. 이번 문제가 된 오산시 평안한사랑병원의 경우 이미 개설 허가가 승인이 난 것을 오산시가 취소해버린 상황인데요. 병원 측은 이미 법적 대응을 예고하고 있어서 어떤 판결이 내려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국회가 3개월 만에 재개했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건정심 구조 개편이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현재 계류 중인 건정심 관련 법안은 윤일규 의원과 이명수 의원이 발의한 법안 2개인데요. 모두 건정심의 권한이 지나쳐서 조정이 필요하다는 취지지만 해법은 조금 다릅니다. 윤일규 의원의 법안은 공익위원 추천 권한을 가입자와 공급자에게 반반씩 나눠주고 국회의 견제 역할을 강조한 반면에 이명수 의원의 법안은 수가 결정 권한을 별도의 전문가위원회에 넘기는 등 기능 개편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동안 건정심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른다는 논란이 끊임없이 제기돼서 관련 법 개정도 여러 차례 시도됐지만 뚜렷한 성과는 없었는데요. 의료계는 이번만큼은 합리적인 해법이 마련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중소병원 죽이기 정책에 반발해 지역병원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대한지역병원협의회는 내일 모레죠. 27일 오후 4시 정부 세종청사 보건복지부 앞에서 중소병원 규제 철폐와 생존권 쟁취를 위한 궐기대회를 개최합니다. 지역병원협의회는 유독 지역병원급에만 재정적, 정책적 지원이 부실하게 이뤄지고 있고 온갖 악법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정부는 지역병원들의 목소리를 듣기는커녕 대형 종합병원에는 수가를 올려주고 중소병원에는 규제를 강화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협의회는 정부가 중소병원 죽이기 정책을 계속할 경우 파업도 불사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이번 궐기대회에는 약 1000여 명의 인원이 참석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저희 KMATV에서는 궐기대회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담아서 시청자들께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